SCP 공오칠은 지하에 위치한 돌로 이루어진 방으로 높이 삼 미터, 지름 십팔 미터의 원통형 물체이다. 이 방 안에는 십여여 개의 평행하게 서있는 돌기둥들이 바닥에서 천장까지 늘어서 있고 SCP 공오칠이 활성화되었을 때 이들은 다양한 방향으로 미끄러져 움직인다. 이것은 어느 SCP 개체의 격리 공간을 짓던 도중 발견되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 방의 입구는 방의 북동쪽 방향에 위치해 있으며 인간이 들어가면 문이 닫히고 내벽이 움직이면서 피실험자를 위한 안전한 길을 만들어준다. 이 길은 움직이는 돌기둥에 의해 막히거나 뚫리기를 반복하며 피실험자가 지칠 때까지 유지된다. 끝내 피실험자가 지쳐서 움직이지 못하게 되며 SCP 공오칠은 피실험자를 으깨버리고 다시 비활성 상태로 들어간다. 활성 상태는 인간이 들어갔을 때만 유지되고 필요한 경우 며칠 동안 지속될 수 있다. 그 외 동물, 기계, 해부용 사체를 이용한 실험은 효과가 없었으며 오직 살아있는 인간이 들어갔을 경우에만 활성시킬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